오늘은 날마다 새롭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정원사가 도랑 주변에서 자라고 있는 가시나무를 하나 찾아서 그 가시나무를 뽑아가지고는 아름다운 정원에 옮겨 심었습니다. 그러자 가시나무가 생각했어요. 아니, 나같이 쓸데없는 가시나무를 왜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에다 옮겨 심었을까? 왜 여기다 옮겨 심었지? 그런데 그 순간 그 정원사가 아주 날카로운 가위로 가시나무를 싹둑 잘라버리더니 그 위에 글쎄 장미싹을 접붙여 주는 거예요. 가시나무가 생각했어요. 아니, 내가 가시나무인데 장미싹을 붙인다고 해서 내가 장미나무가 될 수 있겠어? 이게 무슨 일이지? 그러면서도 내심 기대했습니다. 정말 내가 장미나무가 될 수 있는 것일까? 시간이 흘렀어요. 초여름이 지났습니다. 그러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장미나무를 접붙인 가시나무에서 하나둘 장미꽃이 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정원사가 가시나무에게로 다가와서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봐봐, 누가 너를 가시나무로 생각하겠어? 지금 너는 장미를 꽃 피우는 장미나무가 된 거야. 네가 비록 과거에는 가시나무였지만 지금은 이렇게 아름다운 장미를 꽃 피우는 장미나무라고. 네가 꽃 피우는 이 장미에서 향기가 나고 있어. 나비가 몰려들고 있고 벌들이 오고 있잖아. 너는 장미나무야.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라고. 옛날에는 가시나무였죠. 우리 안에 가시가 있습니다. 상처가 있고 열등감의 가시가 있고 낙심의 가시가 있고 눈물의 가시가 있어요. 또 우리 안에 또 다른 가시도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성품의 가시가 있고 끊지 못하는 죄악의 가시가 있고 끊지 못하는 나쁜 습관의 가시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가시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나무를 접붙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몸통은 그대로 가시나무인데 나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장미가 꽃피게 되었어요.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나비가 찾아오고 축복의 벌들이 찾아오는 기적을 맛보게 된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이에요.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다시 본문을 읽어보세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이야기를 듣고 나서 말씀을 들으니까 확 들어오죠. 기독교 신앙은 항상 두 가지로 흘러가죠. 그것이 뭡니까? being과 doing입니다. 즉 기독교 신앙은 항상 두 가지를 얘기해요. 존재론과 행동.
존재론은 내가 누구냐에 관한 문제고 행동은 무엇을 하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성경은 항상 순서를 이렇게 둡니다. 내가 어떤 존재가 되었느냐를 먼저 말하고 나서 그 존재에 걸맞는 행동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세상은 그렇지 않죠? 네가 열심히 해야 구원받는다. 네가 열심히 해야 어떤 일이 벌어진다. 네가 열심히 해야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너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하라. 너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 그러므로 제자답게 행하라. 너는 이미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행동하라. 너는 이미 왕 같은 제사장이다. 그러므로 너는 탁월한 영적 리더십으로 행하라. 너는 이미 빛과 소금이다. 그러므로 맛을 잃지 말고 빛을 비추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순서가 먼저 너는 무엇이다, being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뭘 얘기한다고요? doing을 얘기합니다. 이게 성경의 질서예요. 세상과는 굉장히 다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 질문해야죠. 어떤 질문이요? 우리는 새 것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피조물로서 어떻게 행해야 되는 것일까요? 새로운 피조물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일까요? 가시나무였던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나무가 접붙여졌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미 장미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일까요? 새로운 피조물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첫 번째, 목적이 새로운 인생을 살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목적이 새로운 인생을 살라. 우리 14절, 15절 그 부분이 나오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14절에 나오는 한 사람, 이 한 사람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죽으셨으니까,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얻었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주를 위해서 살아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야 한다는 거죠. 인생의 목적이 바뀌었단 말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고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인생의 목적을 나 자신에 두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고 예수를 위해서 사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어떻게 들리세요? 부담스러워요? 아니면 가슴 벅차게 느껴집니까? 이 말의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 같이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이 땅의 인생은 유한한 인생인데 이 짧은 인생을 가장 고귀하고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의미 있는 인생으로 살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다 자기 만족과 자기 목적을 위해서 삽니다. 나쁜 것은 아니죠. 그러나 그런 삶이 고귀하다, 존귀하다, 아름답다, 가치 있다, 이 땅과 하늘에서도 기억될 만큼 복된 인생이다, 의미 있는 인생이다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우리가 주를 위해 살 때 그 인생은 가장 가치 있는 인생으로 기억되는 것입니다. 세계의 여인 마릴린 먼로, 여러분 잘 아시죠? 미국 최고의 영화 배우였습니다. 지하철에서 바람 불어올 때 치마 확 내리는 그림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모든 남자가 흠모하는 여인이었습니다. 명예도 가지고 있었고요, 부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수많은 남자들로부터 사랑을 받았고요, 박수갈채를 받았고요, 심지어 나중에는 권력까지 가졌어요. 얼마나 행복합니까? 예? 모든 걸 다 가졌잖아요. 좋은 차, 좋은 집, 명예, 박수, 사랑 다 가졌어요. 그런데 말이죠, 놀랍게도 마릴린 먼로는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인생이 너무 공허해. 이렇게 재미가 없지? 억지로 웃어주는 것도 이제 못하겠어. 너무 힘들어. 왜 이렇게 공허하지? 그녀는 공허함을 이기지 못하고 약물에 의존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가장 아름다울 때의 나이 36살에 가장 전성기 때 수면제를 먹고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얘기해요. 마릴린 먼로가 죽은 것은 자살이 아니고 타살이다. 뭔가 가려진 내막이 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타살이든 자살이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마릴린 먼로가 평소에 무슨 말을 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 화려한 삶을 살았지만 마릴린 먼로는 항상 공허해, 재미가 없어, 하나도 행복하지 않아, 이게 뭐지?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좋은 옷을 사면 한 몇 주간 기분이 좋아요. 좋은 차를 사면 몇 달간 기분이 좋습니다. 좋은 집을 사서 들어가면 한 1년 정도는 아주 행복하죠. 그러나 거기까지입니다. 영원하지 않죠. 그런 것들이 내 삶을 가치 있고 의미 있고 존귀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죠. 좋은 차, 좋은 집을 사고 나서 죽을 때 나는 참 인생을 잘 살았어라고 말할 사람이 있을까요? 내 인생에 하나님 안에서 가치가 있고 존귀하고 거룩한 그런 삶을 사는 것은 다른 인생을 사는 겁니다. 어떤 인생이 가슴 벅찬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이 정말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감격의 참 마음으로 부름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 당시에 마릴린 먼로와 쌍벽을 이루던 라이벌 여배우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배우였는데요. 에반스 콜린이라고 하는 배우이죠. 에반스 콜린과 마릴린 먼로는 라이벌 관계이고 경쟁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가장 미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탁월한 배우로 둘 다 인정을 받았습니다. 언론에서는 항상 이 둘을 비교하면서 누가 더 인기가 많은지, 누가 더 연기를 잘하는지, 누가 더 섹시하고 이쁜가를 논했습니다. 그런데 한창 전성기 때에 에반스 콜린이 갑자기 은퇴를 선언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기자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아니, 지금 최고의 전성기인데 왜 갑자기 은퇴하시는 겁니까? 그러자 그녀가 이렇게 답변했어요. 지금도 신문에 그대로 나와 있죠. 예, 제가 사랑에 빠졌거든요. 그 사랑 때문에 저는 날마다 전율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저는 할리우드를 떠나야 합니다. 사랑에 빠졌다고요? 그 남자가 누굽니까? 그러자 이렇게 답변하죠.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제가 그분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어느 날 그분이 먼저 저를 찾아오셨고 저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그분의 몸에 접붙여 주셨습니다. 저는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그분을 위해서 살기로 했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그분을 위해서 사는 삶이 가장 고상하고 가장 의미 있는 삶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고는 은퇴를 해버렸어요. 이후에 에반스 콜린은 선교사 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선교사가 되었어요. 그리고 같은 학교를 졸업한 선교사님하고 결혼해서 선교사가 되어 아프리카로 가서 선교를 했어요. 그 옛날에. 그리고 마릴린 먼로는 36살 때 죽었지만 이분은 92세의 나이로 정말 충성스럽게 하나님을 섬기다가 부름을 받았어요. 그녀가 선교사 7년차가 됐을 때 이 안식년 때문에 들어왔는 모양이죠. 미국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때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에반스 콜린을 불러서 이제 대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매님, 그 화려한 배우의 삶을 뒤로하고 교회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산다는 것이 쉽지 않았을 텐데 혹시 후회한 적은 없나요? 그러자 에반스 콜린이 이렇게 답변했죠. 목사님, 저는 지금 영국 여왕보다 행복합니다. 이것보다 더 고귀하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인생이 있을 수 있나요? 목사님, 저는 지금 미국 대통령이 와서 이 자리를 바꿔달라고 해도 절대로 이 복된 자리를 내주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한 해 동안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워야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면서 우리는 믿음을 지켰고 교회를 지켰고 가정을 지켰습니다. 한국교회가 이렇게 어려운 적이 있었을까요? 한국교회 21세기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이런 시련과 위기가 있었던 적이 있었나요? 그러나 우리는 잘 싸워왔습니다. 잘 믿음을 지켰습니다. 교회를 잘 섬겨왔습니다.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라고 믿습니다.
2021년도 한 해에는 올해보다 더 아름답게 목적이 새로운 인생을 살면 좋겠습니다. 더 믿음을 지키고 더 교회를 세우고 더 믿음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장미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